반갑습니다. 동탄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린봄날입니다.
유튜브 제이십오 회 자금조달계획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우선 자금조달계획서 작성하게 된 목적이 뭘까요?
일단 보면 이제 불법 자금이나 세금의 탈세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자금조달계획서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이유는 귀찮게 만들려고 한 거죠. 매수자들 매수 심리를 꺾기 위해서 귀찮게 만들려고 자금조달계획서가 이제 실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적용 시점에 대해서 한번 보고 갈게요.
네, 원래 기존에는 투기지역, 투기과열지역에 삼억 이상 집을 매수할 때 이제 적었습니다. 하지만 작년에 십구 년 십이 십육 대책에서 조정 대상 지역은 삼억 이상, 비규제 지역은 육억 이상 이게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으로 이십 년 삼월 십삼 일 이후에 체결하는 계약에 대해서는 해당 사항이 있는 겁니다. 삼월 십삼 일 이전에 계약한 것들은 자금조달계획서 적용 대상은 아닙니다.
십이월 달에는 이제 삼억 원 이상은 자금조달계획서를 작성할 거다만 해놓고 언제 어떻게라는 말은 없었는데요. 일월 달에 추가 대책이 나오면서 삼월 십삼일부터 작성하는 계약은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하라고 얘기하네요.
네.
그럼 이제 자금조달계획서를 어떻게 제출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네, 이제 이건 원칙인데, 부동산을 통해서 거래를 했으면 실거래 신고를 이제 부동산에 합니다. 그때 자금조달계획서를 증빙서류와 함께 일괄하여 제출합니다. 개인정보 노출 등의 사유로 이제 부동산에 보여주기 싫다 하실 때는 직접 제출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직거래했다, 부동산 없이 했으면 신고관청에 직접 신고 제출 하시면 되고요. 또 대리인을 통해서도 제출은 가능합니다.
그러면 증빙서를 모두 제출해야 되는지 또 궁금하잖아요.
네, 조정 대상 지역이나 비규제 지역은 증빙서류를 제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동탄 이신도시 같은 경우도 그 증빙서류는 제출하지 않고 자금조달계획서 한 장, 종이 쪼가리 하나만 제출하면 됩니다. 그리고 투기 과열지구, 투기 지역 같은 경우는 매수인이 자금조달계획서에 기재한 항목만 제출하면 됩니다. 그럼 당연한 이야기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자금조달계획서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한번 자세히 알려주세요.
네, 이제 예를 들었는데 투기 과열지구 내에서 십억짜리 주택을 구입했다. 그래서 금융기관 예금액이 삼억이고 주택담보대출이 삼억이고 부동산 처분대금은 사억이다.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하면 이제 자금조달계획서는 자기 자금하고 차입금이 두 가지 항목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금 삼억, 그리고 부동산 처분대금 사억, 합계가 이제 칠억이죠. 그리고 대출을 받았다. 이 차입금 중에 대출을 받았다. 삼억을 대출을 받았으니까 합계가 삼억이고 총 십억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증빙 자료는 예금 잔액 증명서, 금융거래 확인서, 부동산 매매계약서 세 개를 제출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투기과열지구 내에서 십일억짜리 주택을 사면서 어떻게 자금조달계획서 작성해야 되는지 예시가 있네요.
예, 금융기관 예금액이 사억이고 주식 매각대금 일억이고 증여, 아버지로부터 증여를 삼억, 주택담보대출을 이억, 회사 지원금 일억이네요. 여기서 이제 자기 자금에서 예금이 사억, 주식이 일억, 그리고 증여가 삼억. 직계 존비속 체크하시고 부라고 적으셔서 합계가 이제 팔억이 나왔네요. 그리고 대출이 이억, 회사 지원금이 일억, 총 삼억 해서 총 십일억입니다. 이때는 증빙 자료가 예금 잔액 증명서, 주식 거래 내역서, 증여세 신고서 총 세 개 제출하시면 되고, 금융거래 확인서랑 회사 지원금 대출 확인서는, 어, 소명자를 요구했을 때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금조달계획서가 양식이 좀 변경이 돼서 그 밖에 차입금 칸이 변경되었는데 어떻게 기재해야 되는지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사례가 나와 있습니다. 할아버지부터 상속을 오천만 원 받았다 하면 증여 상속란에 오천만 원이죠. 오천만 원 적으시고 직계존비속 체크하시고 관계는 조부라고 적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배우자로부터 오억을 증여받았다 했을 경우는 증여 상속란에 오억이라고 적으시고 부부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 일억 원, 누나 일억 원을 차용받았다 했을 때 그 밖에 차입금에 이억이라 적으시고 직계존비속 관계 부, 그 밖에 관계 누나 체크, 체크 하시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이거 만약에 귀찮아서 제출하기 싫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백만 원 과태료 처분 대상이십니다.
근데 사실 이거보다 더 무서운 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나중에 구체적인 소명 자료를 제시하라고 날라와서 세금 조사나 이런 걸 받는 게 더 무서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걸 할 때 소명 자료를 대비한 자료들을 미리 좀 만들어 놓고 준비해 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자금 조달 계획서 알아봤습니다. 간단하죠?
조정대상 지역하고는 사실 큰 영향은 없는 문제고요. 앞으로도 이것 때문에 집값을 영향을 미친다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좀 손님들이 좀 많이 문의하시던데 자금 조달 계획서 쓰면 집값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던데 절대 그런 일은 없다고 생각됩니다. 서울은 뭐 옛날부터 썼는데 전혀 떨어지지 않았죠. 그냥 사람들 귀찮게 만들겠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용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간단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계속해서 부동산 소식을 듣고 싶다면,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동탄대장이었습니다.
카림 봄날이었습니다.